나는 모모카. 복숭아꽃의 요괴야. 항상 사람들이 벚꽃이랑 착각을 해서 인간 모습일 때는 일부러 사쿠라와 다른 모습으로 변하려고 노력하고 있어. 사쿠라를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인간을 사랑하는 것만은 그만두는 게 좋다고 생각해. 왜냐면 인간과 요괴가 결혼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. 사쿠라는 결국 상처를 입고 말 거야. 어? 인간과 요괴가 결혼하면 어떻게 되냐고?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정말로 그런 기적이 일어난다면 진심으로 축복해줄 거야. 만약에 인간과 요괴가 결혼한다면 말이지. 하지만 사쿠라가 정말로 그 사람과 함께하길 원한다면 나도 인정할 수밖에 없어. 사쿠라는 정말 일편단심이라니까. 이 바보. 내가 정신 차리고 챙겨주지 않으면 위태위태해서 봐줄 수가 없다니까. 괜찮아. 나는 어떻게 돼도. 오히려 사쿠라와 혼동될 일도 없고 후련한 기분인걸. 사쿠라, 부디 행복하게 살아.